네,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양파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상꼬막님이 이 점프맵을 제안해 주셨는데요. 오늘 한번 이 상꼬막 이거 탈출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제일 끊긴 다리. 이건 누구나 다 하죠? 못하는 게 뭐죠? 나 바보구나. 죄송합니다. 아, 이, 자, 뭐냐? <laughs> 봤어요? 이제부터 쉬워요. 안 떨어졌어. <laughs> 뭐야? 너 지금 뭔 만신이니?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희망을 잃지 않고. 자, 이야. 저는 비제이 중에서 양띵티비의 성심님이 좋습니다. 목소리도 시원시원하고 영어도 막 대신 읽어드리잖아요. 양띵님은 웃을 때 웃겨요. 그래서 양띵티비를 즐겁게 보고 있답니다. 제가 재밌어요 했던 건 인형사, 인형사 그 공포. 아주 재밌게 봤고요. 저 오늘은 진짜 재밌게 오늘은 저 오늘 짱 재밌게. 아, 왜 이러니? 어, 어? 겁나 신기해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깜짝 놀랐어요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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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야! 야!
뭐야? 틀렸어. 여기가 깜짝이야. 여기가 스폰지 장, 장소예요. 볼게요. 구독 좀 해주세요, 제발. 끊긴다. 성꼬망님이 탈출맵을 잘 만드세요. 그리고 내가 못하고. 제가 편집하는 게 두 개예요, 두 개. 엔, 그, 컴퓨터로도 하고, 장난이에요. 핸드폰으로 두 개, 두 개, 두 개 중에, 세 개 중에 두 개를 사, 하거든요. 한 번은 그 목소리를 막 헬륨가스 먹은 것처럼 해주고, 한 개는 그냥 자막하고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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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, 살고 싶다. 살자, 제발. 살고 싶다. 큰일 났다. 여러분, 악플 달아, 달으셔도 돼요. 하지만, 저, 저는 악플을 달면 그냥, 그냥 기분 나쁘지만, 저는 상관없어요. 왜냐하면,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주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, 여, 한 우리 와, 진짜 두 개씩 달아. 이거만 하고 끝났어요. 바이. 구독.